안녕하세요. 잡학TV입니다. 오늘은 한 가지 흥미로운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이 주제는 운동이 뇌에 미치는 놀라운 영향입니다. 물론 운동이 우리 신체 건강과 외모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은 이미 알려진 사실이지만, 최근에 뇌 MRI 기술 발전을 통해 뇌 내부를 시각화할 수 있게 되면서 우리는 더 깊은 통찰력을 얻게 되었습니다. 최근에 불안한 생각에 자주 시달리거나 잠을 제대로 잘 못 자거나 기분이 좋지 않으신가요? 이러한 경우 운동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운동은 불안을 완화하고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며 전반적인 웰빙에 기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런 작은 변화가 긍정적인 변화의 첫걸음일 수 있습니다. 또한 집중력 부족, 기억력 저하, 동기 부족과 같은 문제가 있으신가요? 이런 어려움을 극복하는 해결책은 생각보다 더 간단할 수 있습니다. 운동을 통해 이러한 모든 영역을 개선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? 실제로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동기를 높일 수 있는 강력한 방법입니다. 운동은 마치 뇌를 고성능 모드로 업그레이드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. 이제 집중력이 떨어지기 쉬운 신경성이 높고 스트레스를 더 쉽게 받는 사람들과 관련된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. 여러분 중 이에 해당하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. 해답은 무엇일까요? 규칙적인 신체 활동 습관을 형성하면 뇌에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 동영상에서는 뇌에 미치는 운동의 놀라운 효과와 효과적인 운동 전략, 그리고 기대할 수 있는 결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, 운동은 스트레스 내성을 향상시킵니다. 스트레스는 우리 뇌의 감정 조절과 관련된 부분인 전두엽과 해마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. 이는 스트레스나 불안이 많은 상황에서 감정을 조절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규칙적인 운동은 이 뇌 부위들의 크기를 증가시키고 감정 조절과 스트레스 내성을 강화시킴으로써 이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다시 말해, 운동은 효과적인 스트레스 완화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운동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효과를 관리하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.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코르티솔 수준이 낮아져 스트레스에 덜 반응하게 됩니다. 따라서 어려운 상황에서도 냉정함을 유지하고 스트레스에 덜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운동은 뇌에 미치는 놀라운 영향을 통해 스트레스 내성을 향상시키고 체중 관리를 돕고 집중력을 증가시키며 긍정적인 기분을 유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규칙적인 운동은 건강과 웰빙을 높이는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. 또한 운동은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. 보통 우리는 스트레스 상황에서 지방을 더 많이 저장하고 고칼로리 음식을 선호하게 되는데요. 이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영향 때문입니다. 그러나 운동을 통해 이러한 영향을 줄일 수 있습니다.
중간 강도의 운동은 체중 감량을 도와주며 고강도의 유산소 운동은 도파민 수준을 즉시 높여 그 효과가 수일간 지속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운동은 집중력 향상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. 업무나 공부 중에 높은 집중력은 성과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이와 관련하여 도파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도파민은 동기부여와 보상과 관련된 바로미터로 좋아하는 활동을 할 때 도파민이 분비됩니다. 이로 인해 집중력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. 한편 흥미가 없는 작업은 도파민 수준을 낮추고 집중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운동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답을 제공합니다. 운동은 도파민 농도를 자연스럽게 높여 집중력과 동기부여를 향상시킵니다. 그렇다면 효과적인 운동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주 3에서 4회, 대략 1시간씩의 빠른 걷기를 고려해보세요. 중간 강도의 이런 운동은 몇 달 내에 뚜렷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고강도의 유산소 운동은 도파민 농도를 즉시 높여 그 효과가 수일간 지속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제 몇 가지 실제 예시를 통해 운동의 놀라운 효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예를 들어 최근에 자주 걱정을 하거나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거나 우울한 기분을 느끼신다면 바로 이때 운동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운동은 우울증이나 불안과 같은 정신적인 증상을 완화시키고 더 나은 수면 패턴을 형성하며 일반적인 웰빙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운동은 신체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뇌 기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동기가 부족하다고 느끼신다면 운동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운동은 도파민 농도를 증가시켜 집중력을 높이며 긍정적인 기분을 유발하여 더 나은 학습과 업무 성과를 도울 수 있습니다. 요약하자면 운동은 뇌에 미치는 놀라운 효과를 통해 스트레스 내성을 향상시키고 체중 관리를 돕고 집중력을 증가시키며 긍정적인 기분을 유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규칙적인 운동은 건강과 웰빙을 높이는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. 실제 사례를 통해 운동이 우울증이나 불안과 같은 정신적인 문제를 완화시키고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어떤 효과를 가져다 주는지 확인했습니다. 운동은 우리 뇌와 신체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통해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중요한 도구입니다. 우리의 뇌와 신체를 동시에 관리하여 웰빙을 높이고 더 나은 삶을 만들어 나가는데 운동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다시 한번 여러분의 관심과 시청 감사드리며 이 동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다음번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사랑해요. 고맙습니다.